도모 일본관 구짱입니다. 오늘은 일본 친구가 고민거리가 있다고 해서 만나러 갑니다. 아직 일본은 긴급사태 선언 중인데 오랜만에 오사카 겨-, 거리뷰를 보여드리기 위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から、それも
먼저 다카시마야 백화점 앞에서 만나서 난바에서 도톤보리를 지나 좀 걸었습니다. 어, 난바 쇼텐가인데 그래도 토요일 주말이라 조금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カメラで。
하지만 뭐 코로나 전에 비하면 확실히 없는 것은 사실이죠.
動画はどのバーが辛くない。そのパブレの。
자, 이 거리가 참 추억에, 어, 젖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본의 오사카를 오시면 꼭 몇 번씩은 이 거리 앞을 지나다니셨을 겁니다. 자, 도톤보리 위에 이제 카니 간판도 보이고
見えない。昔だったら、バーが見たらめっちゃ変なじゃん。これがいいからこれがいいっていうか、そこで俺ももう何でも笑う、もう仕方ないから、もう
항상이면 이 글리코상 앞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한참 많이 모여 있어야 되는데 확실히 외국인들이 입국이 안 되다 보니까 거의 뭐 저 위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요. 저 글리코상은 변함없이 달리고 있네요. 긴급 사태 중이라 음식점에서 술을 팔지 못하기에 영업에 큰 타격이 있는데 그래도 도톤보리 위에는 뭐 저렇게 술집 호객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간혹 보이네요. 하지만 노알콜 맥주나 탄산 음료를 마셔야 하는데 뭐 그런 곳에 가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この映像、
다이코쿠도 보이는데, 어, 음식점 다음으로 큰 영향을, 영업에 영향을 받는 곳이 저기 드러그스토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진 중국이나 외국인들이, 어, 쓸어가다시피 해서 명동의 화장품 가게가 명동 거리를, 명동 상가를 다 점령하듯이 일본의 도톤보리 쇼텐가에는 정말 이 드러그, 여러 가지 종류의 드러그스토어가 거의 매장들을 점령하다시피 변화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곳들이 가게들이 문을 닫고 또 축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단둘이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걸었는데 뭐 아직까지 음, 고민을 이야기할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가서 스타벅스에서 가서 좀 자리를 잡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라도 있고 쭉 더 가면 다이마루 백화점도 보일 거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왼쪽에 보시다시피 지금 문을 닫은 폐점을 한 가게들도 보이고요. 이 메인 스트리트 어, 노란자 상가에서 폐점한 가게들도 보이고요.
日本のロレックスのその悪いもなないけど、それもいっぱいしてる。
확실히 뭐 일본에서 계속 살고 있지만은 어, 긴급사태 중에는 외부에 외출을 조금은 자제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거는 어, 모든 음식점에서 알코올, 주류를 판매 금지시켰다는 그 점이 가장 어, 외부에 사람들이 나들이를 막는 주요한 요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日本では戻ってない。さんかげつぐらい戻って止まらなければダメだ。その店に対し、にせん、にせんタックでプレミアム上げて戻ってなければダメだ。俺はできる。今は、半分的今、さんじゅう代、よんじゅう代の店の人が、僕とか、見た人が、またも働いて
뭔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떠들었는지 편집하는 시점엔 기억이 잘 나질 않네요.
グリーン。人ま、人まるなグリーン。
자, 조금만 더 가면 스타벅스가 있으니까 조금 더 힘내보겠습니다.
のこれ、今、みんなと、留学ろくじゅうまん円。そうだったら、今、ウェイティング少ないから、日本にあるかないか、その情報もないんですよ。
아, 참고로 백화점이나 대형 쇼핑몰의 경우에는 어, 지금 유월 이십일까지 연장된 긴급사태 선언 연장된 유월 이십일까지는 주말 영업은 하질 않고 있습니다. 휴점입니다. 평일만 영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어, 노면점 작은 매장들은 거기에 상관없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それだったら、
당연히 단축 시간에 대한 단축 영업이겠지만,
戻って、それで、ちょっと行ってもいい。
자, 코로나 중이라 좌석 배치가 둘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저렇게 옆으로 나란히 앉아서 칸막이 건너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금 불편했지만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 음료를 마시거나 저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을 때는 이 스타벅스 내에서도 마스크를 착용을 해야 되게끔 바뀌었고요. 굉장히 한 시간 반 이상 일단 서로 뭐 이야기를 하고 오랜만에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아유, 고등학생들도 보이네요. 좋네요. 오랜만에 한국 음식점을 갈까 생각 중입니다. 오사카에 단미 테라스라고 어, 삼겹살과 치즈 닭갈비를 잘하는 집이 있는데 오늘은 거길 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없는 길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라난바 쪽 길을 이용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확실히 이 우라난바 쪽은 술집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어, 긴급사태 중에 영업을 거의 모든 가게가 거의 다 쉬, 쉬다시피 하기에 뭐 주류를 팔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문을 닫아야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거리가 한산했습니다. 뭐 유령의 도시 보는 것 같죠. 정말 토요일 오후, 토요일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 피크 타임인데 사람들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 사람이 없지만은 확실하게 교통신호는 지키는 구짱입니다.
いっぱい歩いた後けど、うちがしなかった。誰も問題ない。けど、仕事しながら、俺もいろいろ考えるけど、誰もしないから知らないよ。
어라? 여기 바버샵을 발견을 했습니다. 어, 몇 해 전부터 댄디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을 가지 않고 바버샵을 이용을 하는데, 어, 일본 내에서도 저렇게 바버샵을 봤으니까 언젠가 한번 저곳을 또 이용을 해보고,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日本結構いっぱい、部屋をいっぱいしてくださいとか、いろんなこと言って。でも、評価ができる。
어, 저렇게 음, 긴급 사태 선언 중 영업을 쉬는 타임에, 어, 가게 리모델링이라든가 뭐 청소라든가 다른, 어, 영업을 할 때 좀 시간이 필요했던 그런 업-, 일을 스케줄을 잡아서 하는 가게들도 좀 보였습니다.
お金があるから、やっぱりそのちょっと質問できない時に、私がやっぱり運動して、運動
어, 저기 보이는 것처럼 우버이츠 자전거를 타고, 어, 배달 음식을 어, 전달을 하는 건데요. 우버이츠가 오사카 특히 미나미 지역 쪽에서는 어, 아무래도 주차 요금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나 뭐 차량을 이용한다기보다는 일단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또 개인 자전거보다는 우리나라의 이제 각 공용으로 배치된 그런 시티바이크처럼 일본도 그런 시티바이크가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어, 아르바이트, 우버이츠 일을 하는 분들도 많이 보일 수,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점점 해가 길어져서, 어, 다섯 시간 넘은 시간인데도 굉장히 밝은 날을 보여줍니다. 점점 날씨도 더워지는데 올여름은 어떻게 견뎌야 할지 조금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し、韓国は男じゃないから、閉めないからはダメし、日本では閉めたら怒るし。
Denim jeans, broken dreams in my pocket. Golden thing round my neck like a locket. Carve your name in my mind, 'cause you caught it. You caught it. You're golden, golden, honestly you know it. Meet under the streetlight at three A M so I could show you. You're golden, golden, honestly you're glowing. Meet under the mezzanine just so that I could show you. You're golden. Yeah, you're golden. You're golden. Yeah, you're golden, golden. Yeah.
なんて言うんだけど、韓国、韓国の車見て、何で来るか。地球であるからやるから赤いんですよ。火だけは食べる。地盤の部分から見て、それでこれ地盤の部分前で来ると俺、それから、今でこれ見てるで、日本人のそうそう。いいもの、一人で説明するのと、相手が喋れ ないから、あ、そ うなん日本語どうか、韓国語どうだ。
When we meet, hold my hand in the darkness.
それがもうちょっと、反 応する人あるし。
Summer heat, bodies laid on the carpet. Eye to eye, glistening. No, I saw it. I saw it. I saw it.
日本のこれ
You're golden, golden.
もなと思ってい
Honestly, you know it. Me under the streetlight at the end, so I could show you. You're golden, golden. Honestly, you're glowing. Me under the mezzanine, just hope that I could show you. You're golden.
番組で
Yeah, you're golden.
これもテンション上がりすぎて、もうちょっとテンション上がるで、音ができたらいいやん。
You're golden. Eh, yeah, you're golden, golden. You're golden. Yeah, you're golden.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You
이 빌딩 오 층에 위치한 단미 테라스로 왔습니다.
it.
저희는, 어, 테라스 쪽에 이렇게 위에 테라스 자리를 잡았고요. 케이팝을 들으면서 일단 저희는 이 가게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인, 어, 치즈 닭갈비를 시켰습니다.
うんうん。
다행히 치즈 닭갈비를 먹었는데, 어, 친구가, 어, 자기가 먹어본 닭갈비 중에 가장 맛있었다고 해서 다행이었습니다.
これじゃなくて モデル。
미래에 대해 고민이 많은 친구, 고민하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확신을 합니다.
手は大丈夫です。手。モデルではないけど。
나이 차이가 나는 친구지만 이렇게 일본에서 살면서 한국의 모든 친구들을 두고 왔는데 일본에서 새롭게 만나는 친구들과의 좋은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길 바랍니다.
あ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까지 일본의 세 번째 긴급사태, 어, 거기다 재연장 마감일인데요. 그 이후에는, 어, 오사카 거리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건데 그때는 또 그때 바뀐 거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오늘은 여기까지 마감을 하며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